팀장님은 제 동료니까요.
경피디야, 낚시 오니까 좋지?
낚시는 팀장님 혼자서 하시는 것 같은데.
내가 낚을 테니까 너가 뜰채로 잡는 거야. 걸렸다.
팀장님!
너네 팀장은 경남 용왕님께서 데려가신다. 구하고 싶으면 용궁으로 오시던가.
경피디, 나 살려.
제가 금방 구하러 가겠습니다. 어떡하지? <laughs> 팀장님을요? 제가요? 왜요? 그래도 구해야죠. 팀장님은 제 동료니까요. 구하러 간다! 경피디! 야! 이곳을 지나가고 싶다면 수산물 문제를 맞춰라! 다음 중 통영의 수산물과 그 설명이 맞게 짝지어진 것은 1번 굴, 2번 멍게, 3번 꼬부기. 정답! 통영하면 역시 굴이랑 멍게지. 정답. 뭐야? 개야?
나는 경남 영궁의 경비견 경뽀삐. 이곳을 지나고 싶다면 문제를 맞춰라. 멍멍! 여름철에는 뼈가 부드럽고 육질이 연해 횟감으로, 가을철에는 통통한 살과 지방 성분이 많아 구이용으로 일품인 이것은 삼천포항 일원에서 많이 잡히는 지역 특산어종으로.
정답! 사천연어!
정답!
그 유명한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오게 한다는 전어를 누가 모르냐?
두 번째 문제. 진해만의 펄은 무르고 깨끗해 이것을 양식하기에 좋다. 철분이 풍부해 빈혈에 좋고 산모에게도 좋은 이것은 뭘까?
정답! 육질이 두툼하고 향이 진한 진해 피조개!
아이씨, 정답!
하이루 반가 반가. 나는 영궁의 경공주. 너가 우리 뽀삐를 이겼다며? <laughs> 참. 만약에 이 경공주도 이기면 우리 아바마께 가는 길을 알려주지. <laughs> 오케이. 도전. 다음 영상을 보고 이게 어디에 있는 무엇인지 맞춰봐.
정답. 남해 별미. 죽방멸치를 잡는 죽방렴이잖아. <laughs> V자 모양의 참나무 말뚝인 죽방렴은 남해안의 빠른 유속으로 멸치들을 죽방염 안으로 몰아넣어 몸체에 손상 없이 건져 올릴 수 있는 억울한 말씀! 정답! 어떻게 알았지? 그건 바로 내가 편집한 영상이니까. <laughs> 이런 멸치 같은 게 품질 좋은 튼튼한 남해 멸치 같다는 건가? 남해 멸치는 육질이 단단 쫄깃하고 기름기가 적어 비린내가 나지 않는 고급 귀족 멸치라고 불린다고. 통멸치에 마늘, 시래기를 싹 넣고 자작하게 끓인 멸치찌개로 쌈밥을 싹 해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clears throat> 수산물 박사야 뭐야? 그렇다면 이건 못 맞출 거다! 경남 고성의 청정해역 자란만은 조류가 빠르지 않고 이것 생육에 적합한 수온과 풍부한 영양분을 갖추고 있다. 성장기 골격 형성과 혈관질환 예방에 좋은 이것은 무엇일까? So easy! 정답! 고성하면 가리비. <laughs> 이럴 수가. 정답! <clears throat> 아. 용왕, 너 나와! 우리 팀장님을 내놔! 팀장님! 팀장님! 제가 왔어요! <laughs> 멈춰라. 자신의 부하를 목걸이로 쓰다니 잔인하기 그지없는 폭군이군. 아니, 지금 목에 걸고 있는 그 물고기는 하동 녹차 참숭어? 그 귀한 걸! 하동 참숭어는 섬진강 하구와 노량해협에서 녹차 사료를 먹고 자라 단단 쫄깃한 육질이 최고라고! 짐의 최애 생선이라 목에 한번 걸어봤다. 역시 수산물 박사답구만. 너네 팀장을 구하고 싶다면 짐이 낸 문제도 맞춰보거라. <laughs> 흰살 생선의 대표적인 이것은 경남 거제의 대표 수산물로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나 비만인 사람뿐만 아니라 췌장 질환자, 담석증 있는 사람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지. 과연 뭘까? <laughs> 잠시 광고 타임! 시력 강화, 피부 강화, 노화 방지. DHA Max 고제대구.
정답. 역시 쉬운 놈은 아니군. 이젠 마지막 문제다. 칼슘, 인, 철분, 비타민 A와 B2가 풍부한 창원의 대표 수산물, 이것은?
정답! 홍합! 막판인데 너무 쉬운 거 아닌겨? 이제 팀장님 도!
성질이 급하군. 창원 홍합은 전국 연간 생산량 50%를 차지하는 창원을 대표하는 수산물이지. 그래서 창원시는 홍합축제에서 홍합 캐릭터를 개발했다. 이 캐릭터의 이름은 무엇일까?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힌트! 도!
힌트라. 홍합을 쉽게 발음하면?
홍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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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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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이?
홍합이 정답이다. 땡! 가져가라, 너네 팀장.
팀장님, 우리 이제 회사로 돌아가요.
뭐하니 경피디야?
아, 이 경남몰에서 쇼핑해요. 경남도민이 직접 생산한 농수축 임공산품을 경남이 인증해 판매하는 온라인 쇼핑몰인데, 야! 모바일 지역 상품권 결제도 되고 다양한 할인 행사도 한다네요.
어, 됐고. 그게 눈꽃 동행축제 연계 연말 할인전이래. 너가 가서 좀 알아봐라.
괜히 구해줬네.
시켜서 한다, 경피디.